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어요?
네!
오늘도 재미있는 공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친구들 오늘 말씀 잘 기억해서 같이 재미있게 공과해봐요. 그러면 공과로 출발!
네! 고고! 공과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준비물이 필요해요. 활동을 해야 하는 공과책이랑
4-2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랑 그리고 붙임 딱지!
그리고 글씨를 쓸 수 있는 알록달록 색연필.
재미있는 활동을 위한 테이프 혹은 풀을 준비해주세요.
모두들 준비됐죠?
네!
그러면 우리 출발해봅시다.
출발!
후! 오늘의 공과는 4-2 우리를 위해 죽으셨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는 과연 왕이 되셨을까요? 되셨을 것 같아요?
되시지 않았을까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은 어때요? 되셨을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B 아니에요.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위해 여기에서 기다리고 계셔요. 그런데 친구들 여기 식사하는 자리를 한번 보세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는 마지막 식사인데 엥, 텅 비어있네요. 그럼 우리가 한번 채워줄까요?
네!
우리 친구들 4- 스티커 다들 준비했죠? 자, 우리 주은 선생님과 함께 식탁을 한번 채워봅시다.
네. 은송 선생님이 좋아하는 나물,
우와, 제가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무교병, 그리고 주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계란 후라이,
저도 좋아해요, 친구들.
그리고 <laughs> 은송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양고기까지
우와, 양고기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붙여보세요. 그리고 음료수도 마시고 포도주도 함께 먹고. 우와, 반찬이 진짜 많아요. 자, 이렇게.
와, 우리 친구들 식탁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었나요?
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과 맛있는 식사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새 계명도 주셨어요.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clears throat> 내가 너희를 땡땡한 것 같지? 너희도 서로 땡땡하렴.
뭐지?
친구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새 계명 속의 땡땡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럼 우리 힌트를 줄까요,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 그럼 한번 선생님이 주는 힌트를 자세히 봐봐요.
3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때요, 친구들? 모두 알겠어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랑, 서로 사랑하라고 했어요.
하트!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도 주은 선생님과 함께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친구들 붙이면서 같이 읽어볼게요.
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렴.
사랑하렴. 하트! 뿅뿅!
자, 하지만 제자들은 이렇게 행복한 이 시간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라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거든요. 이제 곧 붙잡히게 될 것을 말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날이 다가왔거든요. 결국 그날 밤 예수님은 붙잡히셨어요. 예수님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재판에 떠넘기고 말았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은 선생님과 같이 붙잡히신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붙여볼까요?
같이 붙잡히신 예수님을 함께 붙여봐요.
이렇게 예수님이 붙잡히시자 겁에 질린 제자들은 모두 도망치고 말았어요. 예수님은 혼자 쓸쓸히 붙잡혀 가셨답니다.
자, 친구들 다음 장을 넘겨볼게요.
네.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채찍을 맞으시고 조롱당하시고 그리고 고난받으셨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고난 글자를 따라 써볼까요?
네. 오, 고, 난.
근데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는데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까요?
유대인의 왕 별거 없네. 왕이시여. <laughs>
이렇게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는 동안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바로 나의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자, 친구들 그러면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루셨어요. 자, 친구들 4-2라고 써있는 이런 퍼즐이 있어요. 우리 함께 퍼즐을 맞춰볼까요?
네. 자, 여기 처음부터 함께 붙여볼게요. 이곳이 바로 우, 리, 예, 죄. 이렇게 순서대로 붙여볼까요?
죄!
친구들 잘 완성했나요?
네!
그럼 우리 함께 써있는 글자를 읽어볼게요.
네.
시작! 우리의 죄!
우리의 죄!
네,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붙임딱지로 함께 완성해 볼까요?
네!
자, 먼저 4-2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붙임딱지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접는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반 접어주시고 뒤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그 부분도 함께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칠면에 풀이나 테이프를 붙인 후 공과책에 붙여주세요. 선생님 하는 거 보면서 같이 따라하면 돼요. 자, 완성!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공과 열심히 했으니까 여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우와!
이렇게 오늘도 공과 성공!
성공! <laughs> 친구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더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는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친구를 사랑하라! 선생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laughs> 선생님을 사랑하라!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하라.
<laughs> 친구들 안녕!
안녕.
브이로그 공과 촬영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렇네요.
얘들아, 교회에서 보자.
<laughs> 안녕.
제발 온라인 이제 그만.
얘들아, 교회에서 하고 싶어. 교회에서 보자.
재밌게 하자 얘들아.